안녕하세요, 요리요정 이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롯데리아에서 출시하여 칭찬과 악플이 가득한 군대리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즘 뭐 군대 갔다 온 대한민국 남자라면 한 번씩 먹어본 거 아니겠어요? 네? 저 군대 어디 갔다 왔냐고요? 저 공익 갔다 왔어요. 왜요? 인성 문제 있나요? 그래도 롯데리아보다는 맛있게 만들 자신은 있습니다. 저는 인성에 문제가 없으니까요. 먼저 빵과 패티를 준비하겠습니다. 빵은 종국 델리미트의 햄버거 빵을 준비했는데 이미 빵만 봐도 군대리아보다 훨씬 맛있을 것 같네요. 패티는 만들려다가 고기 다지고 양념하기 귀찮아서 비비고의 떡갈비를 준비했습니다. 이미 떡갈비를 쓰면 불고기 버거보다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? 하지만 군대리아는 빵이나 패티보다 사이드 메뉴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사이드 메뉴부터 준비하겠어요. 먼저 마카로니는 끓는 물에 십 분 정도 삶아서 건진 후 마요네즈 잔뜩 넣고 설탕과 후추를 넣어서 버무리겠습니다. 왜 마카로니 샐러드에 건포도를 안 넣냐고요? 제가 건포도를 싫어하기 때문이죠. 양배추도 가늘게 채 썰어서 케첩과 마요네즈를 일 대 일로 넣고 잘 버무리겠습니다. 다음은 빵과 패티를 팬에 노릇하게 구워줍니다. 냉장고에 버터가 있으면 버터를 듬뿍 넣고 구워주세요. 기승전 버터이기 때문에 버터로 구운 건 다 맛있습니다. 오뚜기 소고기 스프는 분량의 물을 넣고 걸쭉하게 잘 저으면서 끓여주세요. 잘 안 저으면 냄비바닥에 눌러붙기 때문에 집중해서 잘 저어주셔야 합니다. 보통 크림 스프를 사용하는데 저는 소고기 스프를 더 좋아해서 이걸로 준비했습니다. 그럼 재료 준비는 다 됐고 식판에 스프를 넣고 후추를 뿌리고 빵 한쪽에 딸기잼을 바르고 패티, 치즈, 양상추 샐러드, 마카로니 샐러드까지. 맥도날드, 아 이건 아니지. 잔뜩 넣고 한 입 먹어보고 스프도 한 푼 한 스푼씩 떠먹습니다. 남은 패티는 그냥 먹고 빵은 조각조각 잘라서 스프에 말아 먹어도 맛있습니다. 그럼 이만.